똑같이 아픕니다. 똑같이 인생의 흉년이 찾아와요. 똑같이 내가 아파요. 아프다고 다 하나님 부인하지 않습니다. 내가 병약하다고 다 하나님 부인하며 하나님을 예비하지 않겠어요 라고 이야기하잖아요. 내가 아프다고 내가 병약하다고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하나님 앞에 주먹 내밀지 않습니다. 내 가정에 문제가 생겼다고 나 더 이상 하나님 필요 없어요 라고 생각 이렇게 주장하면서 하나님 떠나지가 않아요. 그런 엘리멜렉은 이런 결정을 했어요. 흉년이 들었는데 네 옆에 있는 사람 똑같이 거기서 어렵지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나 그거 못 참았어요. 그래 떠났어요. 이방 땅으로, 하나님 없는 곳, 하나님을 예비하지 않는 곳, 하나님을 예비하는 사람이 없는 곳으로 거기서 섞여 살았어요. 내가 아프다고, 내가 문제가 있다고 다 하나님 등한시하지 않습니다. 이십오 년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 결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예. 나 너무 힘든데요. 나 아픈데요. 내 집안에 문제가 있는데요. 그래서 나 어쩔 수 없어요. 라는 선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